저는
아, 아니네. <laughs> 오, 야, 영웅전사.
되게 한 명은 이제 주종 걸리고, 그리고 해방대 이제 해방은 이제 영웅전사 걸리고,
그러게요.
운이 되게 좋네요.
작은 영웅님이 훨씬 유리한 상황이긴 하네요. <laughs> 주종족이라서.
그쵸? 근데 이제 서로 이제 종족을 모르니까 일단
자,
지금 이제 작은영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사 저 두 마리까지 이제 찍은 다음에 마녀로 정찰한 다음에 곧바로 이제 본인이 본래 사용했었던 이제 흑전사 러쉬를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늑인 이제 잼 30 자원까지 채워질 때까지 늑인만 계속 쭉 찍다가 그 다음에 멀티 먹고 그다음에 바로 이제 전사 하나 레벨업.
어, 전사, 전사 한 기는 멀티용인가?
아니 그것보다 이제 민간인 채취율을 조금 높이기 위해서 찍은 거고요.
자원 채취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둑을 찍는 게 뭐냐면, 도둑은 이제 함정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시야 확보용으로 저는 이제 하기 위해서 저는 전사를 찍지 않고 하는데, 때로는 이제 저렇게 투전사 찍었으면 상대방 이제 해방이 너무 쨘다 싶으면 투전사 러쉬도 갈 수 있거든요.
음,
저게 장점이긴 한데, 근데 운영적인 측면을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잼 1원을 하나 더 들더라도 이제 함정 같은 거를 박아놔가지고 시야 확보가 가능하니까 저 같은 경우 이제 조금 도둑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하이드라님은 지금 자원이 남는 걸로 봐서 멀티를 할 생각이신지, 그러니까 레벨을 지금 올리고는 계시는데 지금 병력을 생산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저 아무래도 게임을 오랜만에 하시다 보니까 잠깐 공백 기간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고,
거기다가 또 주종족도 아니다 보니까,
그쵸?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흑마전 같은 경우에는 유닛 한 7기?
음,
상대방의 그 유닛이 정확히 뭔지 이제 빌드가 뭔지 확실하게 본인이 알지 않는 이상은 유닛 한 5개에서 6개 정도까지는 이제 조금 조합을 해서 뽑아놓고 그 다음에 멀티를 가져가던가 아니면은 조금 더 병력을 모아가지고 초반 러쉬를 가든가 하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옆에 있는 상점 건물 먹으면은 그래도 나쁜 선택은 아니죠. 근데 전사를 또 찍어주시네요.
지금 멀티가 아니고 뭘로 가실지 모르겠네. 공수 가시는 건가?
가장 이제 좀 일반적으로 좋은 그 빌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이제 성령사에서 사제를 가든지 소환사를 가야 되고 흑파전에
아, 공수. 근데 지금 청사를 레벨업을 안 하고 있네요.
아니면 정령사 레벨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마법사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마법사를 만드는 경우에는 플레이 자체가 이제 조금 수동적으로 가야 돼서
음,
주도적으로 본인이 조금 이제 하지를 못하는 플레이라 마법사가 느려가지고 나중에 이제 나갔다가 보급선이 좀 이렇게 길어지면 늑인 뒤치기에 마법사들이 녹을 확률이 매우, 그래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지 방어 하면서 이제 멀티 먹어가는 순으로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저도 별로 좋아하는 운영은 아닙니다.
네네. 아니, 별로 마법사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으시더라고요. 보니까 커피님도 보면 소환사랑 이제 기사 명궁 요거를 이제 주 무대를 사용하시고 그 후에 이제 법사를 가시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왜냐면은 이제 계속 막고 막고 막다가 이제 마법기사가 빨리 나온다는 점을 이제 사용을 해서 카운터를 치고 마법기사로 이제 상대방을 이제 잡는 건데, 그 마법기사까지 계속 이제 주도적으로 수세적으로 몰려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하지 않아서, 빌드는 있지만 운영도 할 줄 알고 하지만 주로 웬만하면 제가 쓰질 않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해방군이 정찰을 아예 가지 못하게 양쪽으로 늑대인간을 입구 봉쇄를 해놓는 <laughs> 상황이네요. 자, 이걸 어떻게 뚫고 정찰을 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어떻게 할지.
한번 이제 소환사랑 나중에 돼가지고 놀 텐데, 늑인 안 피하면, 점사 했으면은 늑인 한 마리 정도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일단 조금 네, 아쉽네요.
지금 늑인이 지금 다 합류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가는 거는 좀 그렇고, 지금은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궁수 들어가서 가지고 건물 방어 하면서 이제 마법사나 이제 소환사나 뭐 사제 그리고 상위 테크 유닛들을 확보하는 게 더 좋은 이제 선택이고요. 지금 그쵸.
일단 지금 벌써 소환사가 나왔기 때문에 아하, 방금 말씀하신 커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수를 계속 뽑으셔서 막 방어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은 나가면
궁수를 이제 좀 이제 집어넣은 다음에 저 유닛을 좀 이제 퍼트려서 막, 그러니까 전사를 방막으로 홀딩을 해놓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격가나 정령사 그리고 성령사를 퍼트려서 놓으면은 아무리 늑인 버서커 지금 소환사가 강력하다고 해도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렇게 나가는 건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다행히 지금 아직은 소환사가 안 왔는데 곧 만약에 소환사가 같이 오게 되면 조금 힘들겠죠?
네네. 8늑인 5마녀 소환사 5.
마법사 나왔네요. 마법사, 기사 마법사인데 기사 마법사도 사실 나쁘진 않습니다. 방어하는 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굳이 지금 나가지 말고 마법사랑 이제 기사를 조금 더 확보를 하면서 멀티 개수를 조금 더 늘려가는 게 지금 조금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 격투가를 지금 나가면은 지금 저 늑인의 개수는 조금
위험한 상황.
네.
자, 잘 피했고요. 헬카.
네, 기사 방패하고 배리어
방막, 방막, 방막,
하면 되는데요. 방막 배리어 하면 되는데 아, 마법사가 들어갔네요.
방막. 마법사, 죽었고요. 이러면 게임 끝났죠. 에헤이. 컨트롤이 조금 아쉬운 상황. 아하. 전멸, 전멸. 아하.